사실 요 양도세를 할 때 또 걱정이신 게 뭐냐면 이게 조정지역이 됐다 안 됐다, 그러니까 기존에 산 거랑 팔 때랑 그 시기에 따라서 양도세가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다들 이걸 그때마다 고민을 할 때마다 세무사한테 상담을 받아가지고 얼마인지 물어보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.
맞아요. 음, 맞아요.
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좀 기준을 세워주실 수 있는 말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쉽지 않아요. 음. 어, 첫 번째로는 내가 언제 취득했던 간에 그게 조정대상 지역에 취득을 했으면 거주기가 이 년 해야 무조건 비과세 받을 수 있다. 어, 이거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저는 과거 거 이십 년 전 것도 세법 봤다 그랬잖아요. 저는 이십 년 후에 세법도 보여요, 사실은. 자, 여러분이 지금 예전에 조정대상 지역에 있었던 주택을 사신 거예요.
음.
근데 나 솔직히 거주 이 년 안 했어. 어, 주민등록 등본 나보니까 없어. 초본에 없어요. 그리고 그 주택을 가정을 해볼게요. 요즘 유튜브에 그것도 있잖아요. 어떤 코미디언들이 이천삼십이 년. 어, 맞죠? 그거 보셨죠?
아, 저는 보지 못했는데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.
어, 네. 이천삼십삼 년에는 막 이러면서 막 이제 그 풍자, 사회 풍자라는 이제 코미디가 있는데, 자, 보세요. 이천삼십삼 년에 내가 주택을 팔아요. 그때 여러분이 혹시나 내가 거주 이 년이나 이런 것들을 까먹으셨다고 해볼게요. 기억도 안 나요, 솔직히. 아, 지난달에 돈 얼마 쓰신지 기억나세요?
저 어제, 저 오늘 아침에 먹은 것도 가물가물해요.
<laughs> 문제는 뭐냐면 그때 그 세무사님, 만나셨던 세무사님도 이 세법을 모르고 있으면 비과세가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.
<laughs>
왜냐하면 원래 모든 양도소득세는 파는 시점에만 딱 보면 돼요.
그쵸, 그치.
근데 가장 지금 어려운 난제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 비과세 받을 때 조정대상 지역 내 이 년 거주는 취득 시점이 들어가요.
그러니까 그게 너무 어려워요.
네, 근데 이게 시차가 지금이야 짧지만 시차가 커지잖아요. 그러면 기억을 못해요. 근데 제가 이제 스승님이라고 모시는 그런 이제 선배님들은 예전에 그 세법들을 기억을 하고 계시니까 탁탁탁탁 알아요. 하다못해 이 감이라도 있어요. 어? 십칠 년도에, 십팔 년도에 취득하셨다고? 어, 그러면 거주했는지 살펴봐야 이런 게 있을 거라고요. 근데 이천삼십삼 년에 만나는 그 여러분의 세무사님이 그걸 모르는 분이다. 그러면 이제 여러분 이제 당황스럽죠. 난 비과세인 줄 알았는데 비과세를 못 받는 거예요. 어, 저는 걱정되는 게 이거예요, 사실은. 그러니까 지금 눈앞에 있는 세법도 중요하지만 미래에 이 적용을 하실 때. 그래서 저는 이제 간단히 그런 말씀 드려요. 계약서에 써놔라, 그냥. 어, 그냥 그, 우리 그 등기부등본 받으면 이제 거기 등기필증 있잖아요.
음.
거기다 그냥 막 써놔라. 큼지막하게 써놓고 형광펜으로 그어놔라. 팔 대 조정대상 지역 이 년 거주 확인, 뭐 이런 식으로.
근데 그걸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.
네. 첫 번째로 그거고, 두 번째로 제가 그래서 이제 좀 바라는 게 뭐냐면, 어, 세법에서 이걸 개정을 해줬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이 년 거주를 초기화 시켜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.
아, 너무 절실하네요.
어, 네. 근데 지금 <laughs> 내가 봤을 때 짧은 시간이 쉽지 않아요.
아.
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, 그러면 과거에 이제 정책을 한번 볼게요. 과거에 똑같이 그 당시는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었어요. 투기지역이었거든요. 투기, 투기지역이 공칠 년도부터 네 번 해가지고 공팔 년도까지 와르르 풀리고 딱 세 군데 안 풀렸었거든요. 강남 삼 구.
강남 삼 구가 언제 풀렸냐면 이 년 반 있다가 십이 년도인가 풀려요. 그러니까 한참 있다가 풀리거든요. 제 생각에는 지금 묶여있는 딱 네 개 지역 있잖아요. 얘기가, 얘들이 다 풀리고 나서야 그 세법이 생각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들어요. 왜냐면 아직 고-, 조정대상 지역이잖아요. 근데 거주기간 이 년을 뺄 수 없잖아요.
아, 아, 그치.
네, 여기는 취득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테니까. 그래서 제 생각이기는 해요. 이것까지 다 풀려야 그 다음에 거주기간 이 년 해야 된다는 걸 이제 사회적 혼선이 올 수 있으니 좀 초기화를 하겠다. 그러면 제 생각에는 그거는 한 이십칠 년? 네.
너무 먼데요?
네, 너무 멀어요.
<laughs>
그냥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. 왜냐면 저는 세법 그런 것들 나오면 계속 가정을 해봐요. 그러면은 뭐 기재부에서의 다음 정책 방향을 이렇게 잡을 것 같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
음. 그럼 영상을 이만 마치도록 하고요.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